예, 안녕하세요. 저는 작가 신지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하게 돼서 굉장히 의미 깊고 재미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동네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예술 협업을 하면서 자신의 꿈과 동네 안에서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프로그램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런 프로그램 학교에서 하게 되어서 영광이고.
학교에서 8월부터 2달간 진행한 시크릿 가든 시로 그린 우리 꿈에 여러 작가님이 함께 참여하셔서 작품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신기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름다움을 그리는 작가 안수진입니다. 수업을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좋았던 점은 미술이랑 공예랑 사진이랑 문학이 같이 하나로 통합된 예술교육을 현장에서 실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문화예술이라는 게 아이들의 일상에 어떻게 변화를 주고 그 일상의 변화로 어떻게 아이들이 조금씩 변해가는 과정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구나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창작 작업하고 있는 작가이기도 하고 현장에서 아이들 만나고 있는 문화예술교육 기획하고 강의하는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뭐랄까, 예술이 이렇게 현장에 왔을 때 표면적으로만 항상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번 프로그램들은 현장에 직접 활동하고 있는 예술가가 현장에 와서 좀 더 디테일한 어떤 그런 전개를 해나간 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됐기 때문에 아이들이 더 그렇게 감성이나 이런 것들이 끌어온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되게 많이 만족하고 있고 더 확산됐으면 좋겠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시 쓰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시에 대한 재미도 더 느끼고 흥미롭게 했었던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이 직접 사진도 찍고 또 그림도 그리고 음악과 겸비해서 미술 시간에 시까지 완성시켜가지고 하나의 작품이 완성된 것 같은데, 이것이 문화예술교육에서 꼭 필요한 프로그램인데 우리 관악문화예술재단에서 제공해 주셔가지고 자유학년제가 아주 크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가 많이 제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